아이나 시연아, 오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 일 자정이 넘었어. 칠월 칠 일이야 이제. 아빠 오늘 계속 집에 있었어. 다리 아파가지고. 다리 아파가지고. 발이 아파서 발등이 통증이 뭐 크게 좋아지지가 않아서 그 지난주에 병원 갔더니 병원에서 움직이지 말고 휴식을 취하고 최소한으로 움직이라고 해서 요새는 계속 집에서 일만 하고 집 밖엔 잘 안 나가. 운동도 안 하고 산책도 안 해. 그래서 집에 있으면서 좀 경과를 지켜보곤 있는데 발등에 뭐 크게 이렇게 괜찮아지는 느낌은 없어. 그래서 빨리 지금 한국에 들어가서 치료를 받을까 생각하고 있어. 뭐 발만 안 아프면 또 그냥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발등이 아파서 아빠가 잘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좀 몸이 안 좋아지니까 아이니 시연이가 더 보고 싶은 것 같아. 엄마도 보고 싶고 엄마랑 아인이랑 시연이랑 같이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. 어, 팔월 중순쯤에 지금 들어가기로 돼 있는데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어. 더 이상 이제 출장을 나올 일이 없으니까 이제 아빠도 여기서 한국으로 복귀하게 되면 이제 아인이랑 시연이랑 더 시간을 오래 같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 뭐 아니 팔월 중순이면 아직 방학이 계속 여름 방학이 안 끝났을 것 같은데 그때 아빠랑 엄마랑 시연이랑 아이랑 같이 우리 어디 놀러 가서 휴, 저기 비서도 가고 아니면 같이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또 다른데 구경하러 놀러 가고 하자. 이번에 아마 들어가면 더 이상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빨리 아빠가 마무리하고 들어갈 테니까 좀 지금 날씨가 많이 덥다던데 학교 생활 잘 하고 그거 잘 건강하게 뭐 관리 잘하고 잘 지내고 있어. 그럼 아빠 또 나중에 또 연락할게.